X축으로 이만큼, 그럼 5분의 1에 x 빼기 2, y축으로 마이너스 1 이런 식이 되네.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이 식의 작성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그래프의 변화가 있느냐. 지금 x를 x축으로 이만큼 밀어봐야 그래프의 개형은 큰 변화는 없어. 여기 변화는 여기에 있어요. 자, 지수함수에서의 포인트는 이 y축으로의 평행이동이야. 왜냐하면 얘는 지수함수는 점근선이 x축인 거 알죠? 원래 5분의 1의 x 그래프는 0, 점을 찍으세요. 0,1, 1,5분의 1 해서 이런 그림이란 말이야. 그래서 점근선이 x축인데 지수함수의 점근선이 되게 중요해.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했다면 이 점근선이 아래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다. 점근선의 변화, 요게 포인트. 그러면 그림을 그려주면 점근선 마이너스 1이 포인트가 되고요. 이걸 먼저 잡아주고 이제 이 그래프가 내려온 거니까 0을 넣으면 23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1을 넣으면 4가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래프를 그릴 줄 아셔야 돼요. 중요한 거는 지수함수에서 y축으로의 평행이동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대칭이기 때문에 x축 대칭이면 부호를 바꿔버려. Y축 대칭이면 x의 부호를 바꿔요. 원점 대칭이면 둘 다 부호를 바꿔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마침 여기 치역과 점근선에 대한 얘기가 나오네. 기억해야 되는 게 x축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는 옆으로 미는 거기 때문에 똑같아. 치역과 점근선이. 그래서 양수이고 점근선도 그대로 x축이니까 y는 0이야. 자, 얘도 대칭만 시켰기 때문에 그냥 여기 대칭만 시켰는데 점근선은 똑같이 y는 0이고요. 너희가 기억해야 되는 거는 a의 x꼴은 언제나 플러스야. 이걸 기억하세요. 여기 뭐가 오든. 그럼 여기서는 어떤 걸 읽어야 되냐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3의 뭔데 이거 항상 플러스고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항상 이건 음수가 돼. Y는 항상 음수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기억하시면 돼. 자, 얘는 y축으로 이만큼 밀었으니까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3이야. 그리고 치역도 당연히 얘가 올 양수기 때문에 전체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가 되겠죠. 선생님이 하는 것처럼 하시면 돼요. 자, 얘는 여기 1이니까 점근선이 1이고요. 그림을 좀 생각을 해봐. 어떤 그림일지. 얘가 올라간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너희가 고쳐서 3분의 1의 x로 해석해도 돼. 이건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y는 1이고 얘는 항상 플러스지. 그러니까 전체는 어때? 항상 1보다 크겠죠. Y는 1보다 크다. 얘들아, 여기 기본이 되게 중요해. 어려운 걸 막 빨리 풀려고 그러지 말고 이 기본 확실히 익혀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